만약에 불장이 이제 시작이 된다면 뭐 프라이버시 중심이 최근에 좀 트렌드를 많이 이끌고 있습니다. 아니면 perp DEX 시장에서 했던 코인들, 그리고 이제 밈코인들 시장의 주도주를 이끌어 갈 것 같습니다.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이 알트코인 시장의 어떤 핵심이고, 실제 이제 제도권화가 진행됐을 때 미국을 포함한 다른 모든 나라들이 뭐 규제했을 때 가장 큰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대표적인 그 플랫폼 코인이 이더리움입니다. 현 시점에서는 시장이 좀 조정장입니다. 조금 더 우량주 중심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면 좋습니다. 좀 더 큰 조정이 또 발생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메이저들은 뭐 20, 30% 정도 빠지지만 좀 이제 메이저하지 않은 알트코인들은 뭐 70%, 80%까지 빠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비중 조정과 전략을 잘 관리해야지 조정장을 잘 대처할 수 있고, 이더리움은 당연히 살아남고, 또 하나를 더 꼽는다면
잃지 않는 코인 투자, 차트에 답이 있습니다. 매달 둘째 주와 넷째 주 수요일에 진행되는 유튜브 무료 특강, 아래 링크를 통해 신청하세요.
최근 코인베이스 CEO가 미국 가상자산법에 대한 지지를 철회하면서 알트코인 시장이 출렁이기도 했는데요. 대표님께서는 이번 사태가 향후 알트코인 시장에 어떤 영향을 끼칠 것이라 생각하시나요?
굉장히 지금 중요한 기로에 서 있는데요. 코인베이스 같은 경우 사실 이번에 미국에서 진행하고 있는 법안 관련해서 실제 혜택을 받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코인베이스 포함한 뭐 서클이라든지 주요 뭐 테더사 같은 뭐 서클사라든지 일부 이제 기업들이 이제 수혜를 받는 기업인데, 코인베이스 CEO가 이제 반대를 했어요. 그래서 반대를 한 원인을 좀 봐야 되는데, 반대를 한 원인에 여러 가지가 있는데 크게 두 가지입니다. 일단 스테이블 코인 관련하고 뭐 DeFi 시장 관련인데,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는 주로 하게 이제 미국의 은행들이 실제 좀 많이 반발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실제로 이제 스테이블 코인을 그냥 보유만 하고 있어도 원래 이자를 발생하는 구조인데, 이것을 전통은행에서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좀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좀 제한을 둔 거죠. 이것은 코인베이스 입장에서는 좀 불리한 거죠. 그래서 은행권들은 사실 좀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은행에 실제 달러를 예금을 해야 되는데 스테이블 코인이 활성화되면 이 예금된 달러들이 스테이블 코인 시장으로 옮겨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 은행은 굉장히 위기에 처하는 거죠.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을 보유한 것으로 이자를 주면 안 되고 여러 가지 이제 조건들을 달았습니다. 그런 조건들에 대해서 코인베이스 CEO가 일단 좀 이제 같이 조금 더 논의를 해야 된다. 이것은 코인 시장에 굉장히 좋지 않다. 암호화폐 시장에 좋지 않은 영향을 줄 것이다라고 좀 반대 의견을 냈고요. 또 하나는 이제 DeFi 시장인데, DeFi 시장은 말 그대로 탈중앙화된 금융시장이에요. 그래서 탈중앙화된 금융시장에 규제를 하기가 굉장히 좀 어려운데, 그래도 규제가 좀 필요하죠. 이런 규제에서 뭐 여러 가지 중에서 대표적인 게 탈중화된 뭐 거래소 DeFi를 운영하는 팀들이 미국에 등록을 해야 되는 뭐 이런 이슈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슈들에 대해서 코인베이스 CEO가 그거는 좋지 않다. 그렇게 되면 핵심 개발자들이 미국에서 하지 않고 해외로 다른 나라로 다 떠날 것이다. 여기 이제 탈중화된 DEX라든지 이런 운영 자체가 사실 법의 제한에 밖에 있는 건데 이것을 법안으로 끌어들이면 그런 이제 개발자들은 좀 많이 떠날 우려가 있다. 이것을 좀 바꿔야 된다. 또 이런 이슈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 정리해 보면 스테이블 코인 관련한 어떤 전통 은행권과 이 crypto 업계의 어떤 이자 부분, 이런 부분이 좀 의견이 상충하고 있고, 특히 이제 DeFi 시장 같은 경우 굉장히 탈중화되어 있는 시장을 좀 규제하면서 오는 어쩔 수 없는 좀 뭐 불협화음들, 이런 부분에서 코인베이스 CEO가 중간에 브레이크를 건 거죠. 근데 브레이크를 건 것은 굉장히 좀 좋다고 보고요. 그렇다고 해서 코인베이스 CEO가 완전히 이 법안의 전체 방향에 대해서 반대한 건 아니고요. 전체 방향은 굉장히 crypto 시장에 좋은 거기 때문에 규제가 되고 좀 제도화돼서 그러면 이 제도권 하에서 더 많은 산업들이 활성화될 수 있는데, 그런 활성화되는 시점에 이 마지막 부분에서 그냥 최종 협의를 좀 더 해서 조금 더 좋은 쪽으로 crypto 업계에 좋은 쪽으로 가기 위한 어떤 횡보, 이렇게 좀 우리가 코인베이스 CEO의 그 흐름을 읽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트코인을 투자하는 투자자분들이 궁금해할 내용은 단연 알트코인 불장에 대한 내용일 것 같은데요. 대표님께서 생각하시기에 알트코인 불장의 신호는 무엇으로 보시고 이번 불장은 어떤 코인이 이끈다고 보시나요?
알트코인 불장의 신호를 이끄는 시그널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대표적으로 뭐 알트코인 시즌 뭐 인덱스 같은 것도 있고, 최근에 이제 제 유튜브에도 좀 많이 소개를 하고 있는데, 뭐 밈코인들의 반응들도 우리가 알트코인이 시즌이 도래했는지 도래하지 않았는지 초기 시그널로 확인하는데 굉장히 좋습니다. 뭐 그런 거 포함해서 어떤 비트코인의 뭐 dominance 지표, 이런 이제 대표적인 지표들이 있고, 그 외에도 뭐 여러 가지 것들을 같이 좀 살펴볼 수 있는데, 이런 이제 알트코인 불장의 이제 시그널이 왔을 때 그게 이제 초기 시그널인지 아니면 중기인지 아니면 말기인지 이런 것들을 좀 종합적으로 좀 해석을 해야 되는 이슈가 있습니다. 그런 해석은 뭐 시장 상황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긴 한데, 뭐 현재 시점에서 봤을 때는 아직 알트코인 시즌이 아니죠. 그래서 이런 시즌의 불장의 시그널의 어떤 초입 시그널들이 최근도 그렇고 작년에도 몇 번 어떤 초기 시그널들은 보여줬어요. 근데 이 초기 시그널이 중기라든지 성숙기로 가지 못했습니다. 거기까지 가는 어떤 주요한 흐름들을 좀 체크를 해야 되고, 이번 불장 같은 경우도 만약에 불장이 이제 시작이 된다면 뭐 프라이버시 중심이 최근에 좀 트렌드를 많이 이끌고 있습니다. 이런 프라이버시 중심이라든지 아니면 perp DEX 시장에서 어떤 코인들, 그리고 이제 밈코인들, 이렇게 해서 좀 시장에서의 좀 시장의 주도주를 이끌어 갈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말씀해주신 밈코인 시그널은 무엇인가요?
밈코인 시그널이라는 것은 보통 이제 알트코인 시장이 이제 유동성이 이제 비트코인이 먼저 가격이 오르고 dominance가 빠지면서 알트코인 시장에 유동성이 흐르면서 알트코인 이제 불장이 시작되는데, 알트코인 불장이 시작될 때 여러 가지 시그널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대표적으로 뭐 알트코인 시즌 인덱스를 통해서 지금 시장이 어느 정도 와 있는지를 볼 수 있고, 그거 더불어서 어떤 유동성이 보통 단기적으로 먼저 들어오는 유동성들이 있거든요. 그 시장이 보통은 이제 밈코인 시장으로 먼저 유동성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초기 시그널로 체크하고 초기, 중기, 뭐 말기까지 밈코인 시장에서 유동성이 잠깐 들어왔다가 빠지는 경우가 있고, 들어왔다가 그 유동성을 계속 가져가는 흐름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알트코인의 어떤 시즌이 좀 본격적으로 됐다고 이제 우리가 보는 거죠. 그런 흐름에서 이제 밈코인 시장에서 뭐 대표적인 도지코인을 포함한 뭐 솔라나의 밈코인 생태계, 그리고 일부 layer one들의 밈코인 시장이 있는데, 여기서 이제 유동성이 일시적으로 많이 들어와요. 그래서 왜냐하면 밈코인 시장은 그 시총 자체가 낮기 때문에 일부의 어떤 세력들에서 유동성을 많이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단기적으로 좀 펌핑하기 쉬운 그런 시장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시장이 조금 시그널로 체크할 수 있는 게 이제 밈코인 시장에 유동성이 많이 들어오고 단기 뭐 폭등이 왔을 때, 그럴 때 알트코인의 시즌의 초기인지 중기인지 뭐 말기인지를 우리가 크로스 체크할 수 있는 좋은 지표 중에 하나로 삼을 수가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2030년도에 이더리움이 지금 가격의 12배인 4만 달러까지 오를 것으로 전망하는데요. 대표님이 생각하시기에 이런 전망이 나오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뭐 2030년이라면 뭐 충분히 이제 가능한 가격대이긴 하고요. 뭐 지금 비해서 한 뭐 10배 정도 오른 가격이잖아요. 특히 이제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을 제외한 이 알트코인 시장의 어떤 핵심이고, 그리고 이 실제 이제 제도권화가 진행됐을 때 미국을 포함한 다른 모든 나라들이 뭐 규제하고 이런 것을 했을 때 가장 큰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대표적인 그 플랫폼 코인이 이더리움입니다. 이더리움이 가장 탈중앙화되어 있고 가장 좀 공공재 역할이 강하고요. 그동안 가장 오랫동안 시장에서 좀 이제 버텨왔고, 그리고 이더리움 위에서 운영할 수 있는 다양한 역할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모든 수혜들을 이제 받을 수 있는 가장 핵심이 이제 이더리움이 될 거고요. 그래서 시장이 좀 성숙해서 비트코인은 디지털 자산이라서 비트코인 위에서 무엇을 할 수 있는 거는 굉장히 제한적이에요. 그래서 비트코인도 이제 뭐 가격을 계속 올라가겠지만 실제 디지털 자산 시장, 그리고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한 뭐 스테이블 코인 시장의 확장, 그리고 뭐 RWA 시장의 확장, 그리고 또 다른 어떤 뭐 AI하고 연계된 디지털 자산 시장이 열리게 될 때, 그럴 때 가장 큰 수혜를 받는 대표적인 알트코인의 대장주가 이제 이더리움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대표님께서는 올해 이더리움 가격은 어떻게 전망하고 계신가요?
뭐 지금 자체는 뭐 3,000불에서 전후 뭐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충분히 이제 이더리움 시장이 좋아졌을 때, 그리고 알트코인 시장이 bullish해졌을 때 지금에 비해서 한 뭐 2배 정도, 한 6,000불 정도는 충분히 이제 가능성이 있는 그런 가격대를 좀 예상하고 있고요. 근데 이런 가격대에 뭐 있어서 더 중요한 것은 시장 전체의 좀 회복이겠죠. 그래서 아직까지는 좀 조정을 받는 구간이고, 비트코인도 좀 10만 불을 좀 돌파를 해서 추세를 좀 전환하는 흐름이 필요하고, 이더리움 역시 어느 정도 가격을 좀 지지해 주면서 향후 이제 가격대를 좀 회복하는 그런 흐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알트코인 시장, 비트코인 시장에 유동성이 충분히 들어오고 시장이 좀 변화됐을 때 충분히 좀 그 정도 가격까지는 예상해 볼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좀 생각해 봅니다.
최근 대표님 채널에서 솔라나를 이더리움과 더불어 안정화 단계에 접어든 알트코인으로 뽑아주셨는데요. 그 이유는 무엇이고 올해 솔라나는 어떻게 전망하시나요?
우리가 이제 이 알트코인 시장에서 보면 이제 비트코인을 제외한 알트코인 시장 중에 대표 좀 시가총액 10위 중에서 볼 수 있을 텐데, 그 중에 아직까지 VC라든지 기관 투자자들, 그리고 좀 더 성숙함이 필요한, 지금 시장에서 가장 필요한 시장은 이제 플랫폼 시장입니다. 그래서 플랫폼 뭐 레이어 1이라고도 하고, 그 중에 대표주가 이제 이더리움이죠. 그래서 이더리움도 아직 완성이 안 됐고 지금 발전 단계에 있습니다. 계속 이제 발전하고 있고, 그리고 또 하나 이제 다른 레이어 1들도 많은데 대표적인 레이어 1이 이제 솔라나죠. 솔라나는 이더리움보다 좀 더 빠르고 좀 더 혁신적이고 다양한 이제 실험들을 할 수 있는 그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고, 조금 더 이제 미국의 친화적인 그런 이제 레이어 1으로 자리 잡고 있어요. 그런 측면이고, 실제 좀 긴 세월을 지나면서 시장에 좀 어려운 것들을 잘 견뎌냈고, 그리고 실제 솔라나 위에 많은 생태계들이 존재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밈코인 생태계가 굉장히 활발하고 또 다른 이제 여러 가지 생태계들이 있어서 이더리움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자체 레이어 1에서 충분히 움직일 수 있는 생태계들, 그리고 유저들, 개발진들 충분히 이제 있는 대표적인 생태계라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많은 레이어 1들이 있지만 앞으로 살아남을 대표적인 레이어 1이라면 이더리움은 당연히 살아남고, 그 중에 또 하나를 더 꼽는다면 이제 솔라나 정도가 지금 입장에서 좀 살아남을 수 있는 대표적인 레이어 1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언급하신 비트코인과 메이저 알트코인을 제외한 코인 중 대표님께서 주목하고 계시는 코인이 있다면 무엇이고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제가 주목하고 있는 코인은 아무래도 이제 미국 시장과 ETF 현황, 그리고 뭐 DAT 기업들이 최근에 이제 트렌드이고 이슈이기 때문에 DAT 기업들이 담고 있는 그런 한 종목들 주요하게 보고 있고, 그리고 ETF 시장에 이제 알트코인들이 최근에 많이 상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ETF에 상장된 그런 이제 알트코인들, 대표적인 코인들이라면 뭐 이더리움 포함한 뭐 솔라나 혹은 뭐 XRP 정도가 이제 될 것 같고요.
이런 이제 시장에서 어떤 종목들이 계속해서 자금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좀 크로스로 체크할 수 있는 게 ETF에도 있으면서 또 DAT 기업들이 담고 있는 어떤 대표적인 알트코인들이 있죠. 그래서 대표적인 DAT 기업은 이제 스트래터지가 담고 있는 비트코인이지만 비트코인을 포함한 메이저 alt 중에서 뭐 솔라나 포함한 뭐 이더리움 뭐 이런 것을 이제 담고 있는 그런 이제 DAT 기업들이 있고요. 뭐 체인링크 같은 것들도 이제 굉장히 좀 주요하게 우리가 살펴봐야 되는 중요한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트렌드는 이제 프라이버시 관련으로 해서 굉장히 이제 이슈들이 많이 있는데요. 프라이버시 관련으로 뭐 GCash를 포함한 모네로 같은 것들도 시장에서 굉장히 지금 유동성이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단기 변동성은 좀 있고 리스크는 있지만 과거와는 다르게 뭐 GCash 같은 경우는 뭐 기업들이 좀 이제 실제 이제 담고 있는, 그래서 DAT로 활용하려는 그런 흐름들도 있고, 모네로는 굉장히 오래된 이제 프라이버시 코인입니다. 그래서 GCash가 같이 오르면서 이제 같이 이제 급등을 하면서 이제 좀 시장에서 관심을 받고 있는데, 이런 거 포함한 이제 프라이버시 관련 또 관심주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가 시장의 흐름들을 좀 파악하고 어떤 포트폴리오에서 좀 리스크를 좀 고려하면서 시장의 흐름들을 쫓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대표님의 현 시점 포트폴리오 전략도 궁금한데요. 만약 1억이 있다면 어떻게 투자하실 건가요?
현 시점에서는 시장이 좀 조정장입니다. 조정장이고 좀 bullish한 장은 아니고, 조정에서는 뭐 조금 더 우량주 중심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면 좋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이제 뭐 비트코인을 포함한 이더리움 중심으로 좀 포트폴리오 비중을 많이 가져가는 게 좋고요. 나머지 비중은 어떻게 보면 좀 리스크한 자산이 있다면 오히려 포트폴리오 비중을 좀 줄이는 전략도 좀 필요합니다. 그래서 한 뭐 5에서 한 7, 뭐 혹은 8 정도까지를 한 비트하고 이제 이더 중심으로 좀 자산을 운용하면 좋고, 나머지 뭐 2에서 개인의 투자 역량에 따라 뭐 3 정도의 범위 내에서 좀 이제 메이저한 알트코인들, 그리고 좀 시장을 좀 트렌드하게 쫓아가는 그러한 어떤 알트코인들을 좀 전략적으로 좀 담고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이제 조정장에서는 좀 더 큰 조정이 또 발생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메이저들은 뭐 20, 30% 정도 빠지지만 좀 이제 메이저하지 않은 알트코인들은 뭐 70%, 80%까지 빠질 수도 있기 때문에 전체 포트폴리오 비중에서 그런 비중 조정과 전략을 잘 관리해야지 이런 하락장 그리고 조정장을 잘 대처할 수 있고, 이런 조정장을 잘 지나야지 또 이제 상승장이 왔을 때 또 좋은 좀 수익의 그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수 있는 좀 체력을 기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수익도 중요하지만 좀 손실을 최소화해서 내가 전략적으로 시장을 대응하는 이런 전략이 좀 굉장히 중요한 시기로 보여집니다.
오늘의 인사이트 정리해주면서 마무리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시장이 뭐 지금 계속해서 오랫동안 계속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을 포함한 특히 알트코인 투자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는데요. 뭐 저도 2018년도부터 투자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많은 어려운 시장을 겪었지만 그때그때마다 이 어려움들은 또 시간이 지나면 또 지나가고 또 좋은 시장이 옵니다. 그래서 그것을 반복하고 있고, 특히 올해 같은 경우는 뭐 제도권화라든지 시장이 전반적으로 과거와는 다르게 조금 더 성숙하는 단계로 가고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손바꿈하고 있는, 기관 중심으로 바뀌고 있는 이런 시장의 흐름에서 우리가 좀 피할 수 없는 좀 조정이다, 이렇게 보고 시장을 조금 더 객관적인 입장에서 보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런 입장에서 신현 시장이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오히려 이제 공포를 좀 기회로 삼으시고, 그러면서도 좀 안정적인 전략을 취하면서 포트폴리오 관리하면서 손실을 최소화하면서 또 좋은 기회가 왔을 때 투자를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전략들을 다들 잘 세우셔서 이런 위기 상황을 오히려 기회로 삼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